얘기하고 심지어 아르헨티나는 놀랍게도 말비나스 도지사를 신설합니다.
송도 아이씨 지나가요?
<laughs> 사실상 우리 거지. 우리도 함경북도 도지사 계시죠? 뭐 평양 시장 계시지 않나? 우리도 계시니까. 뭐 사실상 우리 거니까 거기 뭐 우리도 있잖아요. 뭐 저기 계시고 저기 계시고 가지 못하지만 뭐 함경남도 평안북도 계실 겁니다. 아르헨티나가 말비나스 장관직을 신설을 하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포클랜드 주변의 석유 자원은 아르헨티나 것이다. 절대 건드리지 마라. 만약 건드리면 법적인 조치를 취할 것이다. 아르헨티나 정부가 포클랜드 선박과 유조선의 아르헨티나 항구 이용 금지 조치를 발표하고 심지어 법으로 만듭니다. 포클랜드 근해에서 석유 시추를 하는 자는 최대 십오 년의 징역형을 받을 수 있다. 벌금도 엄청나게 세게 붙여요. 한마디로 구멍을 뚫으면 <laughs> 지금도 갈등이에요. 지금도 거기다 구멍을 뚫는 순간에 엄청난 갈등을 예상을 해라라는 거죠. 그래서 영국이 하, 알겠어 알겠어 공평하게 하자. 어떻게 반 나누냐? 그게 아니라 주민투표, 국민투표로 결정하자. 포클랜드 주민 삼천 명 정도 됩니다. 삼천 명 정도가 주민투표 하자. 콜! 아 해줄게. 오케이 콜. 야 아르헨티나 너도 공평하잖아. 주민투표로 하면. 자 공평합니까? 아르헨티나 입장에서? 이거 해야 돼요? <laughs> 이거 해야 돼. 이게 될 리가 없는 게 포클랜드가 무인도였는데 자기들이 거기다가 영국 사람들, 그 스코틀랜드 사람들 왕창 보냈거든요.
약 육백 미터 앞에서 해돋이로 방면 좌회전입니다.
거기 주민들은 다 누구예요?
이어서 구십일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영국인들의 후손이거나 영국계잖아요. 다. 영국은 아 해? 주민투표 해. 아예 하라니까. 걱정하지 마. 뭐 한 팔십 퍼센트 나왔냐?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나왔어. 이 중에서 한 삼천 명 되는 주민 중에서 아이 빼고 뭐 이런 거 빼고 총 유권자가 천육백오십 명인데 반대표가 세 표 나왔어요. 야, 이 세 표 누구냐? 장난이지? 장난? 아유, 재밌잖아요. 영표 하면 북한 같으니까, 노스 코리아 같으니까 영표는 안 되고, 아, 우리도 그 민주주의가 살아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니까 세 명 나와봐.
약 삼백 미터 앞에서 해돋이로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구십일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너 반대 찍어, 반대 찍어, 반대 찍어. 아, 네 명 됐어. 자, 구십구 점 팔 퍼센트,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이게 말이 투표지. 얘네는 투표한 장면을 보면 <laughs> 장난하냐는 거죠. 해볼 테면 해보든가 투표. 뭐 이거 쇼죠, 쇼. 그냥 뭐 이러고 투표하고 있으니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포클랜드 국민들이 대부분 영국인이죠. 영국인. 영국에서 내려온 칠십 퍼센트 이상이 영국 이민자의 직계 거의 후손이기 때문에 개신교 신자, 영어 사용, 영국. 그리고 그런 걸 떠나서 여러분 같으면 영국인이 되고 싶습니까? 아르헨티나인이 되고 싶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요즘에 아르헨티나 돌아가는 꼴을 보면 어... <laughs> 정말 죄송한 표현이지만 어... 선택을 하라 그랬을 때 아하, 그쵸. 뭐 누가 보더라도 아르헨티나보다 영국 쪽에 손이 가는 게 어쩔 수 없고 영국 외무장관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봐라! 이것이 주민들의 뜻이다. 이것이 정의지. 포클랜드에서는 영국의 영토야. 현재 주민들이 그들의 미래를 결정할 권리가 있는 거 아니냐. 구십구 점 팔 퍼센트 뭐 말이 필요하냐. 앞으로도 영국의 영토로 남기로 결정했다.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땅땅땅 끝! 그러니까 아르헨티나가 <laughs> 야, 장난이야. 자, 그렇게 놓고 땅땅땅 치고 끝이라면 끝이냐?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어? 예를 들면은 뭐 좀 비어있는 어디 무인도에다가 그러면은 한국인 갖다 놓고 세 명 갖다 놓고 세 명한테 투표 받아서 백 퍼센트 나오면 우리 거냐? 그거 가치 없는 투표다. 거기다가 영국 인구 몰아넣고 영국 인구 심은 다음에 투표가 뭐냐? 아르헨티나 입장은 그걸로 전혀 바뀌지 않는다. 게다가 포클랜드 입장에서 아르헨티나로 갈 수 없는, 가지 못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포클랜드 일 인당 지디피가 얼마냐?
여긴 이미 십 년 전에 구만 달러가 넘어요. 물론 삼천 명밖에 안 된다는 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일 인당 지디피가 미쳐버린 지역이에요. 여기는 지역으로 따지면은 거의 아랍권을 뺨치는 지디피를 자랑합니다. 물론 삼천 명밖에 안 되니까 뭐 경제 규모 그런 건 따질 필요 없는데 영국이 사만 육천 달러인데 보트보다 두 배를 벌어요.
경유지를 포함하여 안내를 시작합니다.
아르헨티나는 만 삼천 달러니까 일곱 배야, 일곱 배.
큰 길 우선 경로로 안내합니다.
일곱 배인데 아르헨티나 영어로 갈 거냐 그러면 쉽지 않죠. 그럼 왜 포클랜드 제도는 뭐가 있길래 일 인당 지디피가 구만 달러가 넘을까? 석유냐? 이천십 년도, 십 년도 전이니까 물론 석유도 있지만 아직 석유는 저렇게 싸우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뭐 그게 없어요. 그게 아니라 포클랜드 위치가 어디 있습니까? 남극의 바로 위에 있죠. 남극이에요. 남극에서 가장 가까운 선진국의 영토라고 하니까 그럼 뭐가 여기에 뭐가 대박일까? 포클랜드 제도는 남극해 연안에 있기 때문에 여기가 황금어장이에요. 세계의 모든 원양 어선들이 가서 뭐를 잡고 싶은 그런 지역입니다. 여기에 들어와 잡으려면 입원료를 내야 돼요. <laughs> 비싼 것도 돈을 여기 내야 돼. 주민이 삼천 명이야. 입원을 많이 내는 데다가 여기 주민들 자체도 어업 활동을 해요. 그래서 수출액 중에 수산물 비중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차지한다 그래요.
멀긴 멀다.
특히 <laughs> 대한민국도 포클랜드 제도의 지디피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물론 여기는 오징어의 많은 부분은 스페인으로 간대. 스페인으로 수출이 많이 되는데 대한민국도 원양어선이 많이 들어가요. 우리나라 수입되는 원양 오징어잡이 칠십 퍼센트가 포클랜드 부근에서 이루어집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최근 삼 년간 원양 오징어는 전체 국내 오징어 생산량의 삼십오, 삼분의 일이에요.
멀긴 멀긴 멀.
삼분의 일 중에 칠십 퍼센트가 포클랜드 부근에서 잡혀요. 그러니까 저희가 잡아오는 거예요. 공짜냐? 당연히 공짜가 아니죠. <laughs> 입원료 내고 돈 내고 잡아서. 여기 삼천 명밖에 없는 섬이잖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노났지요. 우리나라만 그러는 게 아니라 전 세계 배들이 뭐 중국 배 어디 배 다 거기다 입원료 내고 들어가는 데다가 여기서 스스로 잡은 오징어 스페인이나 뭐 이런 데 갖다 파니까 일 인당 지디피가 이천십이 년 기준으로 구만 육천 달러.
이어서 구십삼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십만 달러. 세계에서 제일 부유한 곳 중에 하나라고. 사실상 석유가 이미 오징어 석유가 나오는 곳이라고 할 수 있죠. 오징어 말고도 또 각종 그런 찬물에서 사는 물고기들이 많이 잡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구만 달러가 넘는 포클랜드 제도한테 우리나라로 올래? 라고 얘기했던 아르헨티나 경제는 어, 지금 인플레이션이 백십사 퍼센트입니다. <laughs> 아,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나올 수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현재 아르헨티나 기준금리, 기준금리가 구십칠 퍼센트예요. 여기는 두 배 수익률 나면은, 어, 은행 예금한 겁니다. 우와, 형 내가 주식에서 백 퍼센트 벌었어요. 두 배 났네? 은행 예금에도 그거보다 많이 줘요. 은행 예금에도. <laughs> 은행. 네가 도대체 주식투자를 왜 하는지 모르겠다. 형 저 본전은 쳤어요. 반토막 난 겁니다. 예, 반토막. 아니, <laughs> 와, 은행에서도 두 배인데 네가 주식에서 본전했으면 반토막 된 거지요. 예, 반토막 됐기 때문에 망했다고 할 수 있고요. 달러화 대비 아르헨티나 페소 같이 예 가고 있어요. 지금 오분의 일 토막 났어요. 이천
오호 오호호호. 야, 이거 뭐 너무 많이 비가 많이 오네요. 아, 아, 비가 많이 온다. 송도에 좀만 달려보자고요.
우후. 돈을 한번 볼까요? 어, 예. 예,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바쁘시죠? 아, 예. 뭐 별일은 없으신 거잖아요. 아, 다행입니다. 저는 또 뭐 별일 있는 줄 알았죠. 그럼. 아, 좋네요. 홍달도 챙겨주시고. 아이고, 뭐 좀 맛있는 거 드셨나 몰라요? 어허. 아하, 그래요? 뭘 이렇게 드셨길래 뭐 엊그저께 드신 게 있다고 그래요? 어허, 아하, 아하, 아하. 그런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구만요. 그래요? 어, 그래요? 알았어요.
약 육백 미터 앞 송도선교에서 소래 방면 우회전입니다.
전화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예, 해병 장도영입니다. 회장님. 예, 예. 아이고, 아직이요. 시, 시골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인천은. 아, 아니, 뭐, 저, 어, 먹으러 가죠. 먹으러. <laughs> 예, 예, 회장님. 예.
약 삼백 미터 앞 송도선교에서 소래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유. 아, 예, 감사합니다, 회장님. 뭐, 저기, 예, 제가 그, 요즘에 그 매장들 오픈하느냐고 정, 정신이 없어서 제대로 활동을 못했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아, 아, 뭐, 몇, 몇 군데 오픈하는 게 있어서 좀 이제, 예, 그래서, 예, 소매점들 조금 이렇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예, 저기 서울에 주로 없고 지방에 많이 내려가다 보니까, 예, 그래서 좀 활동이 뜸했습니다. 네, 근간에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 회장님. 제가 먼저 전화드렸어야 했는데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역할하겠습니다. 네, 예, 해병. 예. 아, 아, 전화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전화가 들어왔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거의 초복인데 뭐 좀 드셔야 할 텐데. 뭘 이렇게 드신대요? <laughs> 아하, 하하하, 하하하하, 하하하하, 하하하하. 그렇구만요. 예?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제삼 경인고속도로 정왕 아이씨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제삼 경인고속도로 정왕 아이씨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어허, 여기로 들어가야 하는데, 아하, 차들이 엄청 많네요. 와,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보통 일이 아니구나, 여기가. 여기가 이제 송도 아이씨입니다.